예, 안녕하세요. 김경민입니다. 그 유튜브에서 서울대 교수가 이런 부동산 이야기하는 거에 대해서 재밌는 댓글들이 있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뭐 너도 서울대 교수냐, 아니면은 뭐 집값 떼우려고 작정했다, 뭐 이런 댓글도 있어서 맨 처음에 약간 자괴감이 들었는데, 그러니까 제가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저를 잘 모르는 입장에서, 모르는 분들 입장에서는 그렇게도 생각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뭘 하는 사람인지, 그리고 어떤 연구를 하고 어떤 일을 하는지에서 조금 설명을 좀 드렸으면 해요. 그러니까 뭐 제 커리어 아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이제 서울대 지리학과를 나왔고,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로 사회생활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UC 버클리에서 인포메이션 시스템 석사를 하고 실리콘밸리에서 일을 했어요. 한 2년 동안 오라클이라는 회사에서. 그리고 하버드로 가서 이제 부동산 금융 경제를 박사과정을 마쳤고, 동시에 이제 거기서 보스턴 소재의 부동산 금융 컨설팅 회사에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뭐 이렇게 좀 엘리트 코스를 밟았다는 자랑이 아니고, 제 말씀은 근데 운 좋게 이런데 좀 좋은 학교 그리고 좋은 직장에 있으면서 글로벌 네트워킹을 갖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동산 업계에서 사실은 하버드 그리고 이제 MIT의 석사과정 출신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 이제 제가 공부했던 2000년 이후로 굉장히 많이 배출이 됐고, 그분들이 뭐 우리나라 자산운용 업계라든지 개발 업계에서 굉장히 큰 중추적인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제가 이걸로 집값을 띄우려고 <laughs> 한다는 것, 또는 뭐 그건 뭐 개인적으로 자산을 늘리려는 뭐 어떤 노력을 한다는 것으로 질문이 읽히는데, 만약에 제가 돈을 번다고 했으면 이분들하고 사업을 했지 이 유튜브를 할 것 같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유튜브라는 게 사실은 이게 굉장히 노동 집약적인 사업입니다. 그럼 노동 대비 어떤 가치 창출이라는 게 제 입장에서는 유튜브는 사실은 크지 않을 수도 있어요. 건방진 표현일 수 있겠습니다만은. 다만 제가 이걸 하는 이유는 사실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첫 번째는 전 책도 많이 썼습니다. 서울시 도시개발 문제점 같은 것들 조망했던 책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도시재생 관련된 책도 썼고, 제가 제일 자랑스러워하는 거는 북촌하고 익선동을 만든 정세권이라는 분, 독립운동가신데 그분 책을 쓴 게 제일 자랑스럽고요. 다만 데이터가 재밌는 게 있어서 이제 주택시장 쪽으로 연구를 한 건데, 그러면서 이제 책을 쓰면서 느낀 부분은 뭐냐면은, 책이라는 게 전달력이 지금 굉장히 한계에 있어요. 사실은 정말 좋은 컨텐츠임에도 불구하고 전달력이 한계에서 그럼 대중들하고 소통하는 방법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봤고, 그 관점에서 언론사 인터뷰도 하고 뭐 유튜브도 찍어요. 다만 요새 보면 뭐 다 아시겠습니다만 레거시 미디어인 경우에도 클릭수를 원하기 때문에 제 의도하고 다르게 제목이 굉장히 자극적인 게 맞습니다. 결국은 이제 제가 원하는 방향이 아닐 수가 있어서 제 얘기를 제 방식대로 풀어낼 수 있는 방법은 역시 제 채널 갖고 있다, 제 채널이 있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해서 다시 이제 이 김경민의 노트라는 채널을 시작을 하게 된 것이고요. 그리고 이제 그럼 왜 제가 이 이야기를 계속 할 수밖에 없느냐에 대해서 좀 약간 좀 제가 개인적으로 재밌다고 생각하는 게 뭐냐면은, 제가 2022년에 가격이 굉장히 폭락할 때 사람들이 저를 굉장히 우상화했어요, 사실은. 근데 가격이 이제 바닥을 쳤고 가격이 움직이고 상승할 수 있다는 가능성, 특히 작년에 슈퍼 사이클 얘기할 때부터 사람들이 저를 비난해요. 근데 이거 재밌는 것이 사실은 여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게, 주식 같은 경우에 상승하면 모든 사람들이 환호해요. 근데 부동산은 떨어지면 모든 사람들이 환호해요. 같은 자산인데 굉장히 잘못된 접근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렇다면 이건 뭐냐면은 듣기 좋은 소리만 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불편해도 좀 알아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 겁니다, 사실은. 그리고 이게 동시에 또 어떤 것이 있냐면은 이게 굉장히 정치 편향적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정치색을 드러내면서 시장을 접근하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이제 팬덤이 빠지는 거죠. 그럼 실제 본질적인 어떤 흐름을 모르는 겁니다. 사실 그것도 문제인 것이고. 그러니까 뭐 말 나온 김에 좀 더 말씀드리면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우리가 아메리칸 드림을 얘기를 할 때 아메리칸 드림의 핵심은 뭐냐면은 약간 좀 소득이 없는 사람도 본인이 일을 해가지고 열심히 자본을 축적을 하면은 집을 사고 가정을 이루고 사회에서 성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코리안 드림은 뭐냐면 코리안 드림도 같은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약간 형편이 안 좋은 사람도 본인이 공정한 기회를 갖고 사회에서 생활을 한다고 했을 때 소득도 창출해야 되는 것이고 그 소득으로 주택도 장만하고 뭔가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 소득을 또 창출한 다음에 임대주택에 계속 살라. 그게 코리안 드림이 될 수는 없어요, 사실은요. 왜냐하면 노동소득보다 항상 자본소득이 항상 앞섰고 그게 피케티가 얘기했던 얘기입니다. 누구도 부정할 수 없어요, 사실은. 그렇게 본다고 하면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주택만큼 본인이 명확한 지식과 그걸 알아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이걸 하는 것이지, 그걸 하는 거예요, 사실은. 그리고 이제 제 연구를 말씀을 드리려면 사실은 제 연구 중에서 주택 연구는 10 중에서 200개 안 돼요. 사실은 저는 2010년대 중반 이후에 이 사회혁신위원회 위원장 맡으면서 사회혁신과 관련된 활동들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SK 도움으로 자금을 지원받아서 서울대학교에 사회혁신 전공이라는 일종의 학과입니다. 그거를 설립을 하기도 했고요. 따라서 제가 지금 많은 부분들을 하는 부분들은 사실은 이 사회혁신 그리고 사회적 캠페인과 관련된 부분들이고, 그리고 저희가 만든 사회혁신 전공은 기본적으로 사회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 또는 정책을 공부하고 연구하는 기관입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제가 근래에 했던 활동들은 의미 있는 건 두 가지인데, 하나는 이제 전세 사기 피해자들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거의 4만 명 넘은 걸로 아는데, 재작년부터 이 문제가 굉장히 심각하다고 생각을 했고, 근데 이분들이 사실은 제대로 분석한 페이퍼라든지 뭐가 없었어요. 그래서 작년에 김경민의 인사이트라는 그 채널을 본 채널하고는 약간 성격이 달라서 제 사비로 만들었고, 지금 그 채널은 지금 서울대학교 사회혁신센터, ESG 센터에서 공식 채널로 됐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 정말 관심 있는 분들은 전세 사기와 관련된 부분들 저하고 변호사님도 말씀을 했고, 그리고 국회에서도 뭐 감사하게도 개혁신당하고도 국회 세미나를 했던 기록도 있기 때문에 거기서 좀 내용들을 봐줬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이제 고팍스 피해자들 도와주는 거였어요. 고팍스 피해자들이 단순히 이제 이 코인 상품에 투자를 해가지고 어마어마하게 뭐 2배, 10배 먹겠다는 그런 분들이 아닙니다. 제가 봤을 때 고팍스에서 피해봤던 상품들은 6개월짜리 투자해서 4% 먹는 상품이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책 당국이 이유도 없이 완전 그림자 규제거든요. 승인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분들이 2, 3년 동안 계속 고통 속에 있어요, 솔직히. 이런 부분들을 저는 해결하고 싶었던 거고, 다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성격이 본 채널과 달라서 말씀을 안 드린 건데, 만약에 제 채널이 좀 더 정책 방향, 이슈 중심으로 간다고 하면 여기서도 좀 그런 문제들을 좀 같이 공유하고 싶은 생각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앞으로 방향 제가 좀 더 설명을 하면은, 제가 지금 현재 주택시장만 말씀드리지만은 저는 기본적으로 연구했던 부분이 상업용 부동산입니다. 그 상업용 부동산 중에서도 글로벌 오피스 마켓하고 글로벌 리테일 마켓, 그리고 그 웨어하우스라고 물류창고 관련된 부분들을 연구를 했었기 때문에 앞으로 시간이 되면 상업용 부동산도 다룰 겁니다. 그리고 이게 부동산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이 네 가지 유형이 도시의 계획, 도시 개발과 관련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나라 도시 개발 보면은 제가 봤을 때 서울 같은 경우에 글로벌 G2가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잃어버린 20년이었어요. 오세훈 시정, 그리고 박원순 시장, 다시 오세훈 시장 왔을 때 우리가 서울과 동경을 비교했을 때 동경이 그렇게 빠르게 변화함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서울이라는 컨텐츠가 어마어마하게 글로벌에서 케데헌 케이스에 보듯이 주목받음에도 불구하고 그게 도시 안에서 오프라인 공간에서 이루어진 것이 없어요. 그 시정이 있어서 특히 이제 시장들이 디자인 중심으로 가든지 아니면 지나치게 보존 중심으로 갔기 때문에 관련된 서울의 어떤 진가를 볼 수 있는 도시 개발이 없었던 겁니다, 사실. 그럼 관련해서 우리가 와자부다이 힐즈라든지 아니면 허드슨 야드 개발이라든지 아니면 좀 더 들어가서 뉴욕에서의 배터리 파크 시티라든지 뭐 샌프란시스코에서 피어 39 같은 케이스를 제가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요. 어떤 식으로 개발이 됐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그들의 피양만 보는 게 아니고 우리가 본질적으로 개발이 얼만큼 지난했고 그게 어떻게 극복돼서 현재 이런 지금 과정들을 좀 같이 공유를 했으면 좋겠고, 사실 이건 기본적으로 도시 경제와 관련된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단순히 주택이란 작은 게 아니고 주택과 관련된 부동산 전반에 대한 패러다임, 그리고 이것과 관련된 도시개발과 도시경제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또 다른 부분 약간 엉뚱해 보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전 기본적으로 소프트웨어 엔지니어가 백그라운드 있고 수업에서도 도시 컴퓨팅이라는 그 프로그래밍을 가르쳐요. 데이터베이스도 하고 다 하기 때문에. 그래서 개인적으로 블록체인에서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10년 전부터. 그래서 이 블록체인이 기본적으로 부동산과 굉장히 맞는 측면이 맞다고 봐요. 예를 들어서 특히 부동산의 핵심은 레버리지인데 레버리지의 끝장은 지금 블록체인입니다. 그럼 이 두 개가 반드시 붙습니다. 이미 붙었고 미국하고 일본, 두바이에서는 코인으로 주택을 살 수 있는 시대가 벌써 왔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블록체인이 굉장히 뒤떨어져 있어요. 따라서 이 저랑 같이 블록체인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전문가와 같이 블록체인 얘기도 지금 시작을 할 거고요. 그리고 나서는 뭐 개인적으로 친분이 있는 경제학자 교수님들하고 특히 거시경제 파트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요약을 하면은 부동산과 도시경제가 한 축이 될 것이고 블록체인 그리고 전반적인 거시경제에 대해서 이 세 파트에 대해서 앞으로 말씀드릴 기회가 많을 것 같습니다. 올리면 되겠다.